저 대학교 때 약간 이렇게 입고 다녔거든요. 요거는 완전 필수. 근데 너무 이쁘다. 너무 비싸게 주고 액세서리 살 필요가 없네요. 다. 오, 이뻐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우리 메종레아 가족 여러분, 메아리들. 여기 가로수길입니다. 근데 여기 와보니까 색색깔의 꽃들이 지금 너무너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어서 막 샬랄라 날아갈 것만 같은데요. 여기가 어디냐 하면은요, H&M. 아마 여기서 뭐 보통 셔츠나 청바지 이런 거 티셔츠 하나 안 사보신 분이 없을 것 같은데, 자리를 옮겨서 더 컴팩트하게 더 우리의 어떤 취향을 맞춘 그런 디스플레이가 돼 있다 그래서요, 오늘 한번 와봤습니다. 벌써 보니까요, 어, 뭐 분홍색부터 해서 마음을 훅 뺏길 것 같은 그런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? 아, 올봄 주 컬러가 핑크인가 봐요. 여기 또 핑크? 핑크? 핑크 가방. 여기 핑크 블라우스, 또 핑크 자켓. 아, 가슴이 막 두근두근해요. 이렇게 핑크 컬러 보고 봄 컬러를 보니까. 자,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어머, 약간 슬쩍 이렇게 복고풍이어서 그런지 저 대학교 때 약간 이렇게 입고 다녔거든요. 뭐 저는 이렇게 영어책을 끼고 다니진 않았지만 이런 그 스쿨 룩이라고 하는 뭐 이런 것도 반갑네요. 보니까. 제가 몇 가지 한번 좀 마음에 드는 거를 골라볼게요. 여러분들 같이 저하고 한번 골라주세요. 이거는 뭐 진짜 후뚜루마뚜루 여행 갈 때 그냥 편하게 그냥 막 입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요 스타일은 그냥 편하게 약간 다리가 좀 길어 보일 수도 있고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거여서 이렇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! 저기요, 땡땡이 까만색 이 원피스 이거 이쁘지 않아요? 어! 안녕하세요. 저 목소리로도 안내 좀 해주세요.
네, 그 땡땡이 랩 스타일 원피스여가지고 몸매 상관없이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원피스예요.
<laughs> 음. 네. 음. 요거는 완전 필수, 필수템. 어! 야, 이 트렌치코트가 칠만 구천 원이에요. 음.
기장이 좀 짧아가지고 평소에 좀 편하게 입기 좋아요.
음. 저는 키가 좀 작달망해서 긴 코트 입으면 이렇게 쓸리거든요, <laughs> 거의. 요 정도 사이즈가 전 굉장히 좋아요. 그 이거는 진짜 유행도 안 타면서 너무나 유용한 아이템. 어우, 점점 팔이 아파지네요. <laughs> 땡땡이가 참 많이 나와요, 요즘.
요즘에 도트 프린트가 좀 트렌드여가지고 저희 매장에서도 많이 옷들이 나오고 있어요.
땡땡이가. 어. 아, 그렇구나. 그 다음에 요 그렇게 쨍한 파란색, 이렇게 예쁜 파랑이 흔치 않거든요. 일단 한번 제가 다 골라볼게요. 아, 요거 좋으네요. 요런 셔츠는 혹시 없다면 이거는 정말 음, 옷장 안에 필수템이라고 생각해요. 청바지에 그냥 요거 하나만 딱 입어도 멋내지 않았는데 꾸안꾸 뭐 이런 느낌? 이 셔츠는 어떨까 싶네요. 요거, 요거 약간 그 연한 블루빛인데 굉장히 사람을 좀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블루. 제가 셔츠를 좋아하나 봐요. 자꾸 셔츠를 고르네? 자, 요런 핸드백 하나. 가격이 삼만 구천 원. 식물? 뭐 종이? 뭐 이런 걸로 만든 것 같이 굉장히 가볍네요. 요거! 이거 완전 저는 강추. 요 패턴이 꽃무늬인데 촌스럽지 않으면서 굉장히 화사하고 사람을 발랄하게 귀엽게 만들어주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요거는 반드시 사야 되는 아이템. 오, 분홍색! 오, 분홍색 운동화. 오, 근데 너무 이쁘다. 요건 딸 있으면 선물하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. 어머 세상에, 이렇게 파란색 이 샌들 좀 보세요. 색깔 너무 이쁘다. 요것도. 이거 보세요. 요 핸드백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요 핸드백. 음, 요것도 대학생 딸한테 선물하면 예쁠 것 같아요. 아, 여기도 액세서리 보니까 요런 것도 굉장히 예쁘네요. 이렇게 여러 겹 이렇게 레이어드 된 요런 거 그냥 하나 사서 여기다가 이런 진주랑 같이 이렇게 레이어드 해도 되게 예쁠 거라고 봅니다. 와, 여기 와서 보니까 뭐 너무 비싸게 주고 액세서리 살 필요가 없네요. 다 가격도 굉장히 좋고. 자, 그러면 이 층에 또 약간 스포티한 여성복하고 남성복이 있거든요. 이 층으로 한번 같이 옮겨봐 주실까요? 이 층으로 올라가는 길도 꽃길로 걷는 길입니다. 꽃길만 걸읍시다 우리. 아우, 봄 인테리어를 정말 화사하게 잘했다. 여기는 일 층보다는 약간 더 영한 굉장히 발랄한 옷들이 많이 있네요. 어, 이런 옷도 보니까 막 입고 나가고 싶어. 아, 이 초록색 너무 이쁘다. 아, 세상에. 저는 이렇게 쨍한 그린 색깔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것도 여러분께 추천해드리기 위해서 한번 골라보고요. 이런 초록색 셔츠도 이것도 추천. 이쪽으로 가면 약간 운동할 때 입을 수 있는 그런 핏의 옷들이 있네요. 이렇게. 여기는 무슨 룩이라고 하죠? 요거를.
저희 베이직 아이템이라고 하는데 요즘 one mile wear look이 유행하면서 좀 편하게 옷을 입고 많이 나가시더라고요.
네. 네. 어. 아. 맞아요. 이런 거에다 그냥 후드티 같은 것만 이렇게 입고, 요것도 장바구니. 이런 무지 반팔 티셔츠는 진짜 많이 사둬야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H&M 같은 데 와서 이렇게 무지 아주 베이직한 거 이런 것들은 좀 마음에 드는 거 사이즈 있을 때 여러 개 사놓는 게, 그게 저는 지혜로운 쇼핑이라고 생각해요. 그죠?
맞습니다. 저도 예쁜 거 있으면 두세 개씩 사놔요.
음.
저희가 상품 주기가 빨라가지고 그때 안 사면은 보통 솔드 아웃이 돼서.
네. 금방금방 없어지잖아. 이렇게 무지로 된 아무 무늬 없는 이런 티셔츠가 색깔별로 있는 게 저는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근데 이런 점퍼 속에도 그냥 이런 거 하나 이렇게 탁 걸치면 의외로 하얀 티셔츠 무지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. 너무 많이 골랐죠? 한번 내려가서 입어볼 수 있을까요?
네.
네. 자, 일단 제가 이 그린 셔츠하고 이 스트라이프 블루 이 셔츠를 한번 입어볼까 해요. 과연 어울릴까? 들어오시면 안 돼요? <laughs> 쫙!
<laughs> 아니 이거 진짜 내 옷 같지 않아요? 아니 나를 위해서 이거 만든 옷 같아. 어머, 너무 너무 이게 예쁘지 않아요? 야, 이거 진짜 예쁘다. 이렇게 하니까 이 바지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고, 셔츠가요, 저는 굉장히 젊게 스타일링 해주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. 나이를 한 오 년 정도는 기본적으로 저는 낮춰주는 게 셔츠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. 또 다른 셔츠 입고 나와볼게요. 짠! 어때요? 이것도 H&M 스카프거든요. 꽃무늬 스카프. 이거 하나 했는데 완전히 옷의 분위기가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생기발랄해지면서 이렇게 완성적이 되는 것 같은. 저 이 스카프는 완전 살 거예요. <laughs> 이거는. 그 다음에 이것도 H&M 이게 이제 핸드백인데, 밀짚 모자 있잖아요. 우리 밀짚 모자 쓰는 그 소재여서 굉장히 가벼워요. 밀짚 소재라서. 가격도 이게 지금 삼만 구천 원인데 너무 근사해. 요, 요 초록 셔츠 완전 강추합니다. 요 스카프 떨어지기 전에 빨리 와서 사셔야 될 것 같아요. 오, 예뻐. <laughs> 어머, 너무 귀여워. 막 판피린 소녀 같아. <laughs> 어우, 나 이거 완, 이 룩 완전 마음에 들어. 완전 마음에 들어. 아, 완전 좋아. 아니, 나 안 입은 게 없어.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그런 분위기 아닌가요? 사람이 좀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. 아, 여기다가 제가 고른 목걸이 있죠? 목걸이 한번 해볼까요? 이 정도 해줘야죠, 제 나이에. 요거는 어, 약간 무릎 정도 오는 기장의 그 트렌치코트죠? 어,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거? 어머, 오늘 다 사고 싶어. 어떡하지? 이거는 음, 굉장히 가벼운 느낌이 들어요. 티셔츠 같은 거에다가 밑에 청바지 딱 입고 하나 이렇게 딱 걸치면 음. 어, 너무 좋다. 자, 가로수길 H&M에 와서 활기를 <laughs> 쳤네요. 마음에 드는 옷들 다 골라서 막 입어보고. 근데 워낙에 여기가 가격이 좋기 때문에 보통 뭐 이만 원대에서 이 트렌치코트가 칠만 구천 원이라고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저를 위한 어떤 투자로 충분히 지불할 수 있는 금액, 즐거움과 행복감을 줄 수 있다면 뭐 그게 삶의 기쁨 아닐까 <laughs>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옷 사지 말아야지 집 정리하면서 그렇게 결심했지만 어디 그게 됩니까? 버렸으면 또 사야죠. <laughs> 자, 저는 이제 계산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꽃무늬 스카프 빨리 하고 놀러 가야지. 개나리 보러, 진달래 보러. <laughs> 조태권 아시죠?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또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.